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구까지의 수. 수를 써볼까요? 두 번째, 이 번 문제 십사 쪽. 물건의 수를 세어 숫자로 쓰고 알맞게 이어보는 문제입니다. 자동차들이 많이 있네요. 모두 몇 대인지 세어볼까요? 선생님과 같이 세어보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모두 아홉입니다. 그럼 무엇이라고 쓸까요? 그렇죠. 구라고 써야죠. 구. 구를 무엇과 연결해야 할까요? 그렇죠. 아홉과 이어줍니다. 네, 잘했어요. 다음은 비행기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두 여덟입니다. 팔이라고 씁니다. 무엇과 이어야 할까요? 그렇죠. 여덟과 이어야죠. 네, 잘했어요. 다음은 배예요. 배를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여섯이에요. 육이라고 써요. 무엇과 연결할까요? 맞아요. 여섯과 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트럭이네요. 트럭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두 일곱이에요. 칠. 그리고 일곱과 이어줍니다. 네, 잘했어요. 몇인지 수를 세어보고 숫자로 쓰고 알맞게 이어보기도 했어요. 참 잘했어요.